그 멍청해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
아니,
네네네.
이거를 만약에 즉시 항고를 하게 되면 형사합의 이십오 부에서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할 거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.
음.
거기 그 부분부터는 완전히 소설이긴 한데 지가 얘기하면서도 이게 법률상은 날로 계산하는 게 맞다는 얘기를 자인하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법률상은 분명히 날로 하게 돼 있어. 법에 그렇게 돼 있어.
네. 돼 있으니까 음.
네.
그건 관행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들 진짜 잘못된 표현입니다.
그러니까요.
법에 있습니다. 법에.
법에 그렇게 돼 있으니까 각종 주석서나 해설서에 다 날로 계산하라고 돼 있죠.
네.
왜냐면 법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.
네. 돼 있으니까.
지금 법무부 차관이라는 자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 위헌법률 심판 제청을 한다는 건 뭐야? 법률에 날로 계산하도록 돼 있으니까 이게 혹시 헌법에 위반되지 않는지 헌법재판소에 보내겠다는 얘기잖아요.
아.
그 말이 안 되지만
아니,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.
어.
어쨌든 음. 법률상 날로 계산하는 게 맞, 아, 법률을 하여튼 최소한 날로 계산하도록 돼 있다는 걸 음. 자인하는 얘기인데.
네.